자, 이번에는 새로운 걸 한번 해볼 건데 어, 탭 메뉴라는 걸 해볼 거예요. 실제로 이런 메뉴도 굉장히 많은 건데 어, 탭 메뉴라고 인터넷에 쳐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혹시 이런 거 보셨나요? 얘 클릭하면 얘 관련된 게 메뉴가 나오고, 얘 클릭하면 얘 관련된 게 나오, 어, 이제 컨텐츠가 나오는 거죠. 뭐 요렇게 요렇게 보는 게 나으려나? 음. 어쨌든 어, 여기 이제 얘 클릭하면 얘 관련된 게 나오는 거고, 그래 얘 클릭하면 얘 관련된 게 나오는, 이게 바로 탭 메뉴다라고 보시면 돼요. 탭 메뉴. 음. 그리고 이 탭 메뉴는 혹시라도 웹디자인 기능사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개념입니다. 왜냐면 이 탭 메뉴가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됩니다. 음. 그러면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필요한 것 좀 가져올게요. Tailwind 좀 가져오고요. 링크, 그 다음에 제이쿼리도 미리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쿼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자, 어, 여기서 이제 탭 메뉴를 만들어 줄 건데 어, 섹션 하나 만들고 섹션, 그 다음에 섹션 일이라 할게요. 그 다음에 div 컨테이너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얘는 기본적으로 엠엑스 auto 줘가지고 중앙 정렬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iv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 안에다는 박스 일이라 할게요. 박스 일. 어, 박스 일인데, 그럼 이 박스 일에 기본적으로 어떤 게 들어가냐면 박스 일에 head가 들어가고요. 박스 일에 head. 당연히 head가 들어가면 뭐도 있겠다? body도 있겠죠. 어, 이렇게. 왜 head랑 body를 해주냐면 이 head에 관련된 이 녀석이 안에 메뉴가 들어가는 거고, 요 안에는 그 메뉴와 일치되는 컨텐츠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음, 일단 markup, markup부터 할까요? Markup? 음, markup부터 합시다. 음. ul, 그 다음에 울한테 flex 줄 거예요. 왜냐면 메뉴를 한 줄로 눕힐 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li a href 샵, 얘는 아이템, 그냥 간단하게 아이템이라고 쓸게요. 음, 아이템 두 개 정도, li 두 개 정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이템 하면 이렇게 당연히 나오겠죠. 어, 얘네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, border 좀 줄게요. Border B border 어, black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어, 얘네를 감싸는 이제 border, 그러니까 border B는 border bottom이라고 보시면 돼요. Border bottom. 그러면 이제 이렇게 border가 어, 하나 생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얘 A한테 좀 작업 좀 해주겠습니다. A도 A한테 뭘 줄까요? 얘네들은 뭐 크게 얘네한테 뭐 줄 건 없지만 그래도 줄까요? 음, 클래스 일단 블럭을 줄게요. 왜냐면 얘가 inline이죠. 패딩도 한 오 정도. 그다음 font bold 해가지고 글씨 좀 굵게 주고요. 그 다음에 클릭하는 요소다 해가지고 포인터 좀 주겠습니다. 어. 근데 커서 포인터는 굳이 줄 필요가 있나? 얘는 애초에 A는 <clears throat> 커서 포인터가 줄 필요가 없죠. 음. 그쵸? 음. 됐어요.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누구도 얘한테도 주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. 어, 그러면 요런 이제 희한한 모양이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음, body라 하지 말고 메인이라 하겠습니다. 메인 이름 좀 바꿀게요. 여기도 ul, li 곱하기 두 개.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뭐 클릭하는 요소가 아닙니다. 그래서 얘는 그냥 아이템 한 다음에 내용이라고 적어줄게요. 어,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얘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, 얘는 일단 아이템 일 같은 경우에 얘가 이제 이렇게 누르면 얘는 나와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아이템 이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숨김 처리를 해놓겠습니다. 클래스 hidden. Hidden이 뭐냐면 Tailwind로 display block입니다. 아, display none이에요. 자, 그러면 색상 좀 입혀볼까요? 박스 일한테 background color를 DF, DF, DF. 어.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박스 일에 그리고 박스 일에 head ul, li, a가 있죠. 어, 이 녀석. 그러면 조금 이제 음, 클릭당한 요소다라고 이제 지금 보면 아무런 이제 효과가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음, 여기다가 이런 걸 써줄게요. Border. Border 한번 해볼까요? Border 일 픽셀 solid 음, black 칠, black. Black 칠하면 당연히 얘네가 이렇게 나오겠죠. 음. 근데 여기다가 뭐 쓸 수 있냐면 transparent라고 할 수 있죠. Transparent가 뭐죠? 투명도죠. 투명도. 어. 그러면 일단 투명하게 만든 상태에서 얘가 이제 투, 마우스를 올렸을 때 나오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. 엘아이에 hover 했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한다? Border를 일 픽셀 solid black 이런 식으로. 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이제 클릭되는 요소다라고 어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음, 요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은 좀 거슬리죠. 왼쪽은 뭐 굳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왼쪽에 border는 조금 거슬리니까 없애진 않고 얘도 동일하게 음, 골라내는 거죠. first child에 이 녀석은 border left color를 left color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것도 transparent, 투명하게 바꿔놓을 겁니다. 투명하게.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마치 왼쪽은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음, 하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 녀석 같은 여기 보시면 아이템 일 내용이랑 아이템 이 내용이 겹치죠? 그죠? 이 border가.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를 margin bottom을 조금 줄 건데 음수 마진을 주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 픽셀. 어, 그러면 살짝 올라오거든요. 그 올라오면서 요 원래 있던 요 border를 이렇게 얘가 가려줍니다. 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요거는 조금 스킬인데 요 border bottom 있잖아요. 어, border bottom의 컬러를 이때만 어떻게 바꿔준다? 동일하게 이제 background color처럼 어, 변경을 시켜주는 거죠. 요 색처럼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마치 살짝 이게 튀어나오긴 하네요. 확대하니까 뭐 크게 뭐 문제되진 않지만 그래서 마치 이, 그러니까 아이템 일은 아이템 일의 내용 관련, 아이템 이는 아이템 이와 관련된 게 나오게끔 만들어 준 거다. 일단은 이제 이게 뭐냐? 레이아웃을 잡은 겁니다. 탭 메뉴를 하기 전에 레이아웃부터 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